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미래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미래반도체. 자, 이 종목을 제가 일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자, 반도체 테마 종목들 중간중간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어, 미래반도체, 한미반도체, 뭐 하나마이크론, 자, 여러 종목들을 제가 계속적으로 어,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뭐 물려있는 분도 계실 거예요, 충분히. 근데 그분들이든 신규로 매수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든 저는 분명히 어, 항상 강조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지수가 상승이 나와줄 때 올라갈 수 있는 테마주와 지수가 꺾였을 때 갈 수 있는 테마주에 대한 그런 구분을 확실하게 지으셔야 되고, 그렇게 지으시고 난 이후에 어, 시장의 지수의 방향을 점치고, 그리고 관련 테마주 그 후보 종목군들이 있겠죠. 후보 테마군들 중에서도 갈 수 있는 우선순위의 테마, 재료가 있는 종목들을 분류를 해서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은 수익을 손쉽게 낼 수 있다. 어, 이렇게 제가 이론적인 부분이지만은 계속 영상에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막연하게 드-, 듣고 넘기실 게 아니라 적어도, 어, 내 소중한 돈을 투자를 하신다라고 했었을 때 이런 개념 정도는 꼭 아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늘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이 미래 반도체 같은 경우는, 어, 그래도 지금 추세와 상황이, 어, 좋아지고 있다. 안 좋은 상황에서 절망적인 얘기하는 것보다 안 좋은 시점에서 좋아지려고 하는 분위기 속에서 있는 종목들을 제가 그래도, 어, 설명을 드리는 쪽이 이제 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이 미래 반도체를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반도체 섹터들은 제가 늘 강조드리다시피 지수 연계 테마주들과, 어, 깊은 연관이 있고, 지수 연계주는 마찬가지로 지수 테마, 그러니까 지수가 상승이 나왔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종목군들을 의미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 대표적인 섹터들이 사 차 산업 수혜주라고 말씀드렸었고, 사 차 산업 수혜주 중에서는 뭐 미래차, 그 다음에 에이아이, 뭐 그 다음에 반도체, 자, 이쪽은 빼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쪽 관련된 테마주들이 가장 많은, 어, 종목군들과 튼튼한 기업들을, 어, 이제 구성을 하고 있고, 실제로도 미래 먹거리 산업이 될 수밖에 없는 규모의 산업들이기 때문에 저는 이쪽 테마들을 계속적으로 순차적으로 돌아가면서 시세를 만들어낸다라는 시장의 특징들을 꼭 염두를 해두시라고 강조드렸습니다. 오늘은 미래차, 내일은 반도체, 그 모레는 에이아이, 이런 식으로 돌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일주일 내도록 미래차, 일주일 내도록 반도체, 일주일 내도록 에이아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분위기를 읽는 능력이 바로, 어, 저 같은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 실전, 어, 실전 매매를 하면서 메인으로 삼는 사람들이 지켜봐야 될 포인트라는 거죠. 뭐 어떤 기사가 나와가지고 계속 가겠다, 뭐 어떤 기사가 나와서 어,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쭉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그 기사는 자극적으로 냅니다. 이런 종목들이 씌워주고 소화가 좀 필요한 시점일 때 개별주들이 움직인다라는 특징을 이용해서 그런 시점에 그렇게 시세 차익을 누리기 위해서 기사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큰 틀을 보셔야 됩니다. 큰 틀을. 자, 큰 틀은 이렇게 지수 연계 테마가 시장을 인도하고 어, 그러고 난 이후에 주가가 조정이 나올 때 어, 개별적인 일정이 있는 종목들로 수급이 이동된다. 자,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 미래반도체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자, 차트적인 측면에서 먼저 한번 관점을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수의 분위기, 그리고 개별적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일정이 있다라는 특징들을 고려해서 어, 앞으로에 대한 주가 방향성을 지금 제가 조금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합니다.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신규 상장주에 가깝습니다. 자, 늘 강조드리다시피 이렇게 상승 하락을 반복을 하죠. 여기서 저희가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은 뭐다? 매물대가 흡수되는 포인트들을 체크를 하는 것이다. 고점을 형성을 했다. 자, 누구든지 팔려고 하겠죠. 판다, 판다, 판다. 다 물려 있을 겁니다. 이 물려있는 물량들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이 거래, 하락했었던 거래량들을 초과하는 거래량으로 인해 가지고 물량이 흡수가 된다는 특징, 어, 흐름이 나와야 된다는 건데, 여기서 조정됐었던 구간대의 물량들을 많은 거래량으로 자, 뚫어주고자 하는 시그널이 나왔다. 자, 이때부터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물린 사람들이 탈출을 할 것이냐, 아니면 초과 수익을 바라는 방향으로 갈 것이냐. 초과 수익을 바란다라고 가정했었을 때 어찌됐든 간에 올라가는 자리에서 계속 매도 물량이 나오겠죠. 자, 근데 그러면서도 물량을 계속 흡수를 해나가는 이, 이 물량들이 많다라는 거는 여기에 있었던 물량들을 흡수를 하고, 자, 여기서부터 시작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 또 조정을 받는 구간이 발, 발생을 합니다. 조정을 받고 조정을 받은 시점에서 또 지지되는 구간이 나왔죠. 자, 이렇게 의미 있는 저항대를 깨트리는 자리에서는 웬만하면 되도록이면 손절을 하거나 비중을 줄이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이유는 상승을 기대하는 매수세의 심리의 가격대, 그 합의점을 깨트려 버렸기 때문에 당연히 매도를 하고 나가거나 더 밑에서 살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잠재 수요를 바라는 흐름으로 차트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깨트리는 자리에서는 웬만하면 매도를 하고, 이렇게 바닥을 다지는 시점에서 다시 추가 매수를 하거나 이 자리를 다시 뚫어줄 때 매수를 하라고 제가 늘 영상에서 강조드렸습니다. 자, 그런 패턴들을 만들어 나간다라는 특징이 있다라고 봤었을 때, 자, 의미 있는 자리에서에 대한 거래량 발생. 근데 조정받았을 때는 거래량이 없다. 그리고 다시 또 마찬가지로 거래량을 발생시키고 그 이후에 거래량 없이 그대로 밀려버렸죠. 그대로 밀려버리고 난 이후에 추세가 한번 살아나려고 어, 의미 있는 자리를 뚫어줬지만 윗꼬리를 달고 밀리는 척 했고, 지금 잠재적으로 계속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 우상향시키는 가격대가 얼마다? 바로 이만 이천육백 원이에요. 제가 아까 여기 구간에서 말씀드렸었죠. 이탈이 되면은 손절을 하고, 지지받는 흐름이 나오면 매수를 하고, 여기가 다시 재돌파가 나오면 매수를 하는 관점으로 추세를 만들어 나가라. 그리고 이런 관점에 대한 접근으로서 주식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손실 볼 수 있는 가능성은 줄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 미래반도체 지금 어떤 자리인가요? 자, 의미 있는 자리 여기입니다. 그렇죠. 왜냐? 자, 처음 만들어졌을 때 고점, 거기를 뚫어준 자리, 그리고 지지받던 자리, 돌파하니까 상승 나오던 자리, 그리고 또 지지받던 자리, 그리고 이탈한 자리, 이 바로 지지와 저항의 구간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지지와 저항의 구간을 한번 깨트렸다가 다시 올리고 깨트렸다가 다시 올렸는데 이십 일 이평선과 맞물린 자리가 돼버렸죠. 자, 이십 일 이평선이라는 거는 아무래도 조금 안정적인 생명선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한 달 동안의 주가 평균 값이 현재 주가보다 낮다라는 거는 한 달 동안의 매수 심리보다 지금 당장의 시장 참여자들의 매수 심리가 상승을 바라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이십 일 이평선이 생명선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 이십 일 이평선을 돌파를 해가지고 안착을 시켰다. 근데 반도체 테마들이 시장의 분위기를 주도를 하고 있네. 그리고 시월 달에 반도체 일정 테마 재료가 있네. 왜 안 갑니까? 가죠. 간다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자, 제가 뭐 노골적으로 매수해라, 얼마에 팔아라 이런 말씀 못 드립니다. 제가 무슨 리딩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말 그대로 종목에 대한 관점들을 풀어나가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전부 제 순수한 견해 관점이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고, 만약에 이런 생각들이 조금 설득력이 있다, 어, 어, 나도 지금 이런 관점들로 주식을 바라보고 있는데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을 어떻게 점치고 있을까, 캔들헌터는. 어, 나는 이거 처음 듣는 내용인데 생각보다 일리가 있네. 어, 한번 좀 주식 공부도 해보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 자, 그런 수요들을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더, 어, 성숙된 시선으로 투자를 하, 어, 할 수 있도록 이끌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뭐 저에 대한 개인적인 관점과 견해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숫자 삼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에 대한 후속적인 내용들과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 제가 조금씩, 어, 설명을 해서 해석을 풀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그렇게 공짜로 풀어주냐? 아, 공짜 아니죠, 당연히. 저도 이렇게 입 아프게 떠들고 있는데 저도 뭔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네, 유튜브 채널 활성화, 유튜브 채널 키워지면 저도 수익이 발생하겠죠. 네, 저도 결과적으로는 제 나름대로의 경험치를 나눠드리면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구조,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지금 이렇게 열정적으로, 어, 유튜브 촬영에 임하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어, 일단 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숫자 삼이라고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충분히 힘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만 꼭, 어, 참고하셔서 저한테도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어, 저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그런 수익 일련의 과정들, 자, 그런 내용들을 조금 어, 풀어가지고 제 통계적 수익 재료, 자료들을 설명을 드리고 구월 달에 있을 일정주는 또 어떤 종목이 있는지 어, 알려드리는 시간 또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현재 실전 투자 경력은 어, 대략 한 십 년 정도 되었고요. 자, 그간의 수많은 수익과 손실의 데이터를 토대로 자, 꾸준히 승률을 높일 수 있는 타점 그리고 조건식을 연구해서 현재로서는 어, 꾸준한 수익을 내고 있는 네, 십 년 경력의 어, 실전 투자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그간의 제 업적을 조금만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요. 자, 이천이십 년도 자, 유월 실전투자대회에 참여를 했습니다. 자, 일단 필명은 제가, 어, 혹시나 사칭하시는 분들이, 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가려놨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오백 클럽, 자, 그리고 대참가일은 이천이십 년도 자, 유월 일일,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때 당시에는 그냥 소액으로, 어, 조금씩, 어, 실전적으로 얼마나 현실적인 수익을 쌓을 수 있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더니, 자, 이때는 수익률 순위, 어, 삼백이십구 위, 자, 실질적으로는 상위 삼 점 칠오 퍼센트 정도 달성을 했고요. 누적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매매 일수는 뭐 한 달 정도에서 자, 사십삼 퍼센트 수익을 올렸었던 적이 있습니다. 자, 바로 이때가 이천이십 년도 유월, 어, 실전투자대회에 참여했었던 기록이고요. 오백 리그 최고 성적은 수익률 상위 삼 퍼센트까지 일단 진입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요, 바로 이천이십일 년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자, 이때부터는 제가, 어, 어쨌든 꾸준하게 실전투자대회를 참여를 해서 내가 얼마만큼, 어, 수익률을 낼 수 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제가 꾸준하게, 어, 테스트를 조금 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이때는 시드가 조금 쌓여서 삼천 클럽에 참가를 했었고요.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십팔일 날짜에, 어, 실전투자대회를 참여를 했고, 누적 수익금은 대략적으로 팔백육십만 원. 자, 수익률 같은 경우에 그리 크지가 않죠. 자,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자, 이때 최고, 어, 삼천 리그 성적 수익률은 또 마찬가지로 상위 삼 퍼센트에 진입을 했었고요. 자, 이쯤 되면은 뭐 상위 삼 퍼센트밖에 진입이 안 됐으면서 왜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냐, 뭐 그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 자, 마지막이죠. 최근 이천이십이 년도 자, 이월 실전투자대회에서는 제가 이때 당시에는 수익금을, 어, 어, 참여 시드를 조금 낮춰서 출전을 했습니다. 자, 주식 백 클럽에 참가를 했었고, 자, 누적 수익률은 자, 백이십구 퍼센트, 뭐 거의 백삼십 퍼센트 정도 되죠. 자, 백만 원으로 어쨌든 초과되는 수익을, 어, 원금 대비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자, 수익률 순위는 제가 십육 위까지 올라갔는데, 자, 이 다음번 이제 제가 진입을 했었을 때는 최신화가 됐었을 때, 뭐 십일 위까지는 올라간 적이 있었지만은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기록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기록되어 있는 바로는 자, 백 리그 최고 성적은 누적 수익률 백삼십 퍼센트로 자, 수익률 순위 십육 위 상위, 어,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전적인 투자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자, 꾸준하게 이렇게 참여를 하면서 수익 데이터를 쌓아놨었고요. 자, 이렇게 가능할 수 있는 이유들을 제가 지금부터, 어, 조금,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 자, 꾸준한 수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 누구나 가능합니다. 네, 당연히 나름대로의 기준과 타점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조건식만 있다라고 한다면은 자, 지금과, 지금 보이는 것과 마찬가지로 제가 뭐 한 뭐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내지는 않습니다. 꾸준하게 자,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이십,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쌓아 나가는 거고요. 자, 원금 대비 삼십 퍼센트씩, 어, 딱 두 번, 세 번만 수익이 나면은 바로, 어, 원금 대비 백 퍼센트 수익이 달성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어, 제가 이때까지 매매를 하면서 활용했었던 조건식에 대한 부분들을, 어, 이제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도 잘 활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꾸준한 수익, 어, 두세 달이면은 원금 대비 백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주-, 뭐 조건식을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단타 포지션이면은 단타 포지션, 그리고 스윙 포지션이면은 스윙 포지션, 각 포지션에 맞는 차트와 수급 흐름을 체크해서 들어가셔야 되는데, 현재 이런 아무런 무기도 없이 무작정 매수 매도를 하고 계신다면은 적어도 좋은 자리가 어디인지는 알고 매수하셨으면 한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실제로 실전투자대회를 참가하면서 이 사용했었던 조건식과 그리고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요령에 대한 내용을 자, 제 제자한테 알려주기 위해 정리해 놓은 피디에프 파일이 있고요. 자, 그 두 가지 파일, 어, 그 두 가지 파일을 지금 바로, 어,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바로 네, 단타 조건식입니다. 자, 단타, 단타 조건식을 활용을 할 건데, 자, 첫 번째로 단타 조건식 중에서 자, 초반 급등주 잡기라는 이 조건식이 있습니다. 자, 이 조건식 같은 경우에는 바로, 어, 일봉상과 분봉상 저항대를 자, 뚫어주면서 대량 거래가 발생이 되는 시점에, 어, 이런 시점에 시그널이 발동하도록 설정해둔 초반 급등주 잡기 조건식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급등주 분봉 눌림 조건식입니다. 자, 이 여기 일 번이라고 되어 있죠. 자, 바로 당일 주도 테마주가 대시세가 한 차례 나오고 난 이후에, 자, 급하게 올라가고 난 이후에 한 차례 조정이 나온 처음 눌러주는 이 자리에서 자, 돌아서는 이 구간에, 어, 바로 시그널이 발동되도록 설정해둔 눌림 조건식입니다. 자, 이렇게, 어, 단타 조건식이 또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바로 스윙 조건식입니다. 스윙 조건식.
자, 스윙 조건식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보시면은 저평가 고배당 스윙. 자, 첫 번째로 저평가 고배당 스윙 조건식인데, 자, 기업 장부 가치가 어, 현주가 대비 약 두 배 이상 저평가되어 있으면서, 자, 이 저평가되어 있으면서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 자, 이게 바로 첫 번째로 스윙 조건식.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급등주 눌림이라고 되어 있죠. 자, 두 번째로는 일봉상, 어, 자, 일봉상 급등 이후에 눌러주는 자리에서, 자, 대세 테마주들이 보통 큰 시세를 내고 난 다음에 거래량을 줄이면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하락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속적인 조정을 받고 마찬가지로 턴하는 자리에서 이런 시그널이 발동되도록 설정한 조건식. 자, 이 두 가지를 제가 지금부터 어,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간단합니다. 자, 내가 나는 조금 어, 성향이 조금 빨리 어, 예를 들어서 뭐 당장 이, 삼 일 혹은 어, 이, 삼 일 혹은 삼 일 내에 어, 수익을 크게 나는 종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보이시는 그리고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단타, 자, 이렇게 두 글자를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나는 자금도 크고 조금 안정적으로 어, 시간이 걸리더라도 큰 종목에 크게 투자해서 느긋하게 수익을 나는 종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스윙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 스윙. 자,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시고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조건식을 어, 피디에프 파일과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어, 꼭 남겨주셔가지고 나만의 무기를 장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특별히 어, 구월에 있을 빅 이벤트 일정주에 대해서도 어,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 첫 번째로는요, 바로 네, 드론 수출 통제 관련주입니다. 자, 중국이 어, 고성능 드론과 드론 부품 관련 수출을 자, 오는 구월부터 제한을 한다고 합니다. 자, 우크라이나 전쟁 등에서 드론이 군사용으로 사용되는 것을 막겠다는 거고요. 자, 여기 관련된 기사를 어, 한번 잠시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삼십일 일 날 어, 중국 상무부와 관세청, 자, 여기입니다. 그리고 국가국방과학산업국, 그리고 중앙군사위원회, 자, 장기개발부는 수출 통제법 및 어, 대외무역법에 따라 국가 안보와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국무원과 중앙군사위원회의 승인을 받아서 자, 특정 드론에 대해 임시로 수출 통제를 시행하기로 결정했다. 자, 제재는 구월 일일부터 시작되며, 자, 기한은 이 년을 넘지 않는다. 자, 대략적으로 자, 팔월 일일 날짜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일단 구월 일일, 일일 날짜에 제재가 시행이 된다라고 하니까요. 거기에 맞춰서 어, 당연히 드론 수출 통제 관련주들이 어, 한 번 더 시세를 뿜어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한번 유추를 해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런 종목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보통 세력 매집주들이 이렇게 단기 일정에 맞춰서 시세를 분출하고 꺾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중에서 후보 종목을 제가 한 개 준비했고요. 자, 이 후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어, 매집의 흔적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중간중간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장대 양봉을 이렇게 뽑아냈다가 거래 없이 눌러주고 다시 횡보하는 척 하다가 다시 한 번 더 장대 양봉과 어, 거래량을 발생을 시킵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 다시 거래를 죽이고 현재로서는 이제 이평선이 밀집되는 이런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 이제 일정의 임박한 시기에 맞춰가지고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들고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일단 우선적으로 저평가 품절주에 해당되는 종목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대략적으로 유보율은 어, 천육백 퍼센트 정도 되고요. 실질적인 부채 비율도 어, 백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자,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자, 바로 오백이십억. 자, 완전 품절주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이 한번 시세 탄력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정말 크게 크게 나온다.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자, 현재 이 드론 수출 통제 관련 세력 매집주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일정입니다. 네, 두 번째 일정 같은 경우에는 팔월 말, 어, 그리고 구월 초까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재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본, 자, 후쿠시마 일 원자력 발전소 오염수 해양 방류 관련, 어, 내용입니다. 자, 보통 이제 오염수 방류를 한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반사 수혜주들이 시장에서 부각을 받기 마련이고요. 지금 현재 팔월 말에, 어, 해양, 해양 방류를 할 것이다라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자, 그 이유가 자, 이때를 제외하고는 자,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의 일정이 빼곡하게 쌓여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자, 관련 기사 내용들 한번 살펴보면서, 어, 한번 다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구월 사일부터 어, 칠일까지에는 인도네시아에서 동남아, 어, 아시아 국가연합 관련 정상회의가 있고요. 그리고 같은 달, 자, 구일에서 십일에는 마찬가지로 인도에서 자, 주요 이십 개국 지이십 정상회의가 개최됩니다. 자, 구월 말에는 유엔 총회에 참석할 것이라는 전망 때문에 자, 해외 일정이 일단 너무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 좀 참고해 봐야 될 포인트는 자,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는 시기인 팔월 말과 구월 중순밖에 시간이 없다라는 거고, 자, 여름 안에 오염수를 방류하겠다는 일본 정부 방침을 고려하면은, 자, 이 팔월 말에 기시다 총리가 방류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살펴봐야 될, 어, 종목군 중에 하나에 또 포함되는 일정주가 바로 이 오염수 방류 관련주다. 자, 마찬가지로 종목을 제가, 어, 준비하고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저는 세력 매집주. 자, 일정주 같은 경우에는 그 일정에 맞춰서 미리 선매집에 들어가 있는 차트들이 연속적인 탄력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런 종목들의 특징은 바로 자, 매집 흔적, 그리고 저평가 품절주, 그리고 추가적으로 일정이 있는 이런 종목들로서 간다. 자, 지금 현재 보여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자, 앞전에 엄청나게 많은 대금, 엄청나게 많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일반적으로는 하락하고 난 이후에 기술적 반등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 종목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기술적 반등이 나오기 이전에 그냥 그대로, 어, 거래량 없이 쭉 밀려버렸죠. 거의 뭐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까지 의도적으로 이렇게 주가를 하락을 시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바닥을 한번 다지고 다시금 이제 올라와 주려고 하는 흐름이, 어, 형성이 되고 있는데, 지금 밀집되어 있는 이평선들과 임박해 있는 시점입니다. 자, 따라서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전 세력 매집주들 아직, 어, 돈이 들어오고 나간 흔적이 없는 종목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유보율 천팔백 퍼센트입니다. 네, 충분히, 충분히, 어, 회사의 자금력 그리고 저평가되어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 명분이 되고요. 그리고 무조건적으로 올라간다라는 보장은 없지만, 자, 시가총액이 이천사백억인 대신에 유통비율이 삼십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자, 따라서 이런 종목들이 일정에 임박하게 되면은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꼭 눈여겨봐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두 가지 일정과 두 가지 종목을 제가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품절주일수록, 자, 그리고 이렇게 저평가 일정주일수록 어, 수급이 한번 꼬이게 되면은 아무래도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고 다른 종목이 어, 오히려 부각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방금 그 두 가지 일정에 맞춰서 제가 추려낸 두 종목, 저평가 품절주, 자, 세력 매집의 흔적이 있는 종목들을 제가 어, 무료로 어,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영상을 보시고 여기 아래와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자, 나는 어, 드론 수출 어, 통제 관련 수혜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어, 나는 오염수 방류 쪽이 조금 더 관심이 있고 이쪽이 아무래도 시세가 크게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아. 자, 오염수 어, 방류 관련 수혜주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